할 수 있는 게 이것뿐이라.
달리듯이 운동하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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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 이 뱃살 좀 빠져라. 뱃살. 뛰지 말고. 뱃살 좀 빠져라. 축 처진 뱃살 좀 빠지고.
알고 있니 비가 오면 우산을 받치며 길 한쪽으로
처진 뱃살 좀 빠지시고.
언젠가 나에게 네가 찾아올 때에
개가 있으니까 피해서 갈게요.
않도록 난 혼자 있는 거야.
축 처진 뱃살 좀 빠지시고. 아유.
이것도 사랑이라면 얼마든지 아프다. 사랑이니까.
하나님, 제발 이 축 처진 뱃살 좀 빠지게 해주시고, 허벅지도 좀 얇아지게 해주시고, 제발 팔뚝살도 가늘어지게 해주십시오. 제발 주님 도와주세요. 이 살을 쏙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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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게 해주십시오. 아이고, 힘들어. 아, 힘듭니다. 이제 요만큼 걷다 보니까 캄캄해졌네요. 캄캄해져가지고 이제 가겠습니다.
산다는 게 그런 거야. 그래도 쓰러지고 아파도 난 남은다.
하나님, 제발. 잠깐 뒤에 사람 없나? <laughs> 아이씨, 사람 민망한데. 하나님, 살 좀 빠지게 해주십시오. 제발요, 이 살 좀 빠질 수 있게 도와주소서. 제발, 제발, 살 빠져라, 빠져라, 살 빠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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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라. 축 처진 뱃살도 빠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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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라. 아이고, 아이고, 힘들어.
어디쯤 가고 있니?
아이고, 힘들어.
손을 좀
지금.